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. 돌아 저 미친 최후의 바람.
식민지 노예의 역사를 청산해야될 시대가 지금입니다. 이 땅은 정치, 사회, 경제, 문화 모든 것이 미제에 종속되어 있습니다. 그 중에 제일 큰 문제가 식민지 노예의 역사입니다. 이 땅의 정의로운 항쟁의 역사는 반란의 역사로 바뀌어 있고, 이 땅의 위대한 전사들의 투쟁은 빨갱이라는 이름으로 천대받고 있습니다. 이 땅의 파르티잔의 위대한 투쟁을 천대하고 역사 속에서 무시하는 것은 이 땅의 모든 국민적 정서나 이 땅의 조국의 정서를 무시하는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. 곧 사삼 항쟁일이 다가옵니다. 지금은 식민지 정권이 사삼 항쟁을 특별법으로 만들어서 그나마 당위도 항쟁이라는 이름을 쓸 수 있습니다만 사삼을 반란, 사태 이런 식으로 매도해왔습니다. 사삼은 우리 민족의 위대한 항쟁이었습니다. 사삼은 미제 정권과 미군정과 이승만 정권이 합작해낸 분단의 흉계를 깨부수기 위한 위대한 민중들의 항쟁이었습니다. 그 역사를 미제가 짓밟고 반란으로, 반란군의 모습으로 역사를 그려냈습니다. 그뿐입니까? 여순항쟁이 있습니다. 여순항쟁은 아직도 여순 폭도들의 반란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. 여순은 군인들과 그리고 민간인들 힘을 합하여 제주의 사삼을 지지하고 이 땅에, 이 땅의 그 분단 정책을 반대하는 위대한 항거였습니다. 그 항거를 여순 반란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. 시월 일일 대구 항쟁이 있었습니다. 시월 일일 대구 항쟁 역시 대구 폭동으로 오도하고 짓밟으려고 했습니다. 그러한 진정한 항쟁의 역사들이 이 땅의 교과서에 등재되지 않는 한 이 땅의 정권은 식민지 정권이고 이 땅은 미국의 오십 개 주의 하나에 해당되는 노예국에 불과할 뿐인 것입니다. 세월호 진상규명하라고 그렇게 목 터지라 외쳐도 진상규명이 되지 않습니다. 왜 되지 않습니까? 문재인 대통령이 세월호 문제를 해결하기 싫어서 안 하고 있다고 보십니까? 바로 미제의 간섭입니다. 세월호 사건에는 미제가 깊숙이 개입되어 있습니다. 세월호 사건을 진상규명이 된다면 이 땅의 민중들은 반미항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그것을 두려워한 미제가 이 땅의 정권에 압력을 넣어서 세월호를 규명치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. 감옥에서 팔 년째 갇혀있는 이석기 동지가 나오지 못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? 바로 반미항쟁을 했던 이석기 동지의 과거를 문제 삼아서 미국의 압력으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. 저 자식 징역 일 년 팔 개월을 살다가 나왔습니다. 그들은 확실하게 미국의 정보기관의 사주를 받아서 재판을 하였고 미국의 정보기관의 압력으로 조사를 하는 모습을 역력히 눈앞에서 지켜봐야 했습니다. 우리는 이렇게 국가라는 체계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 국가라는 체계가 이 땅의 백성들을 위해서 유용하게 쓰이는 것이 아니라 미국의 정권, 미국의 식민지 역할을 하기 위한 체계로 지금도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 땅에 국회가 있습니다. 그 국회가 뭘 하고 있습니까? 미군 철수하라는 말 한마디 하지 못하는 반쪽짜리 국회. 특히 개혁을 진행한다는 문재인 정권이 만든 여당이 백팔십 석이 넘습니다. 그 백팔십 석이 넘는 국회의원들 한 명이 나와서 미군 나가라는 말을 하지 못하는 이 답답한 현실은 바로 미국의 식민지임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. 이 땅이 누구 땅인데 북침 연습을 하느냐고 우리는 외치고 싶습니다. 내 땅 내 동족들에게 총이나 겨누고 침략을 하겠다고 북쪽을 향해서 전쟁 연습을 언제까지 해야 된다는 말입니까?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역사청산이 되어야 합니다. 미국이라는 나라의 정체가 까발려져야 됩니다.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에, 우리 자식들이 공부하는 책 속에 미국의 침략 사실이 확실하게 기록이 되어야 합니다. 그리고 우리의 자손들이 미국의 침략 사실이 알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그러나 남쪽은 반동의 역사, 반역의 역사를 가르치는 것은 바로 이 땅의 분단을 확고하게 만들겠다는 미제의 흉계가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. 사삼의 역사를 알아야 되고, 여순항쟁의 역사를 알아야 되고, 대구 세월항쟁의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. 그 역사를 알았을 때 우리의 후손들이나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백성들의 정서도 바뀌고 반미항쟁으로 연결될 것입니다. 이 땅의 통일은 우리 민중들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야죠. 동력과 보조동력으로 연결돼서 함께 싸워서 이 땅의 해방을 쟁취해내야 되는 것입니다. 그 식민지 역사를 바로잡고 또 그 식민지 역사가 바로 잡히면은 이 땅에는 식민지 정권이 아닌 자주화 정권이 들어서게 될 것입니다. 지금의 민주당 정권을 자주화 정권으로 바꿔야 합니다. 우리는 자주를 쟁취해야 됩니다. 오직 남과 북이 힘을 합쳐서 전쟁을 피하고 남과 북의 형제끼리 똘똘 뭉쳐서 미제를 쫓아내는 날, 쫓아내는 그날 이 땅에 해방은, 해방은 올 것입니다. 동포 여러분, 사랑하는 동족 여러분, 함께 싸웁시다. 투쟁!
오직 반미 반전뿐.